네, 오늘 제목은 나를 따라오려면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오병이어, 이 물고기 두 마리, 떡 다섯 개를 가지고 오천 명을 먹이신 그 표적을 보여주신 주님은 어, 바로 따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러 가셨습니다. 그리고 나더니 제자들에게 물으시죠. 사람들이 나를 누구냐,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하는 말이 어떤 사람들은 주님을 세례 요한이라고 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고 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예수님께서 질문을 바꿔서 다시 물으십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니? 그러니까 베드로가 나서서 이렇게 대답하죠. 주님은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것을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는 이렇게 바꿔서 기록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런데 이 고백을 들으신 예수님의 반응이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어떻게 나타나냐면 누가복음 구 장 이십일 절에 경고하사 이 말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명하시고입니다. 마태복음에서는 그래도 예수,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좀 칭찬하시는 내용이 있고 난 다음에 이야기가 진행되는데 누가는 아예 그런 말이 없습니다. 더구나 누가는 이 이야기의 배치를, 오늘 이 제자들과 예수님의 이야기의 배치를 마태나 마가와는 다른 구성으로 진행을 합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살펴본 대로 오늘 내용 바로 앞에는 오병이어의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앞에, 이 오병이어의 사건 앞에 있는 누가복음 팔 장을 보면 풍랑을 잔잔하게 하시는 예수님이 보여, 예수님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그것을 본 제자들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누가복음 팔 장 이십오 절인데요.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여 순종하는가 하더라. 제자들이 풍랑을 잔잔하게 하신 예수님을 보고 서로 하는 말이 뭐라고요? 그가 누구이기에 라는 겁니다. 도대체 예수님이 누구길래 바람과 물이 순종하는가 하는 거죠. 누가는 바로 이런 제자들의 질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독자들로 하여금 같은 질문을 하도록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누가복음 구 장에 오면 오병이어의 기적 바로 앞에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제자들이 파송을 받아 복음을 전하고 병든 자들을 고치는 이야기가 헤롯의 귀에 들어가게 되죠. 그러자 헤롯이 당황하면서 하는 말이 이런 겁니다. 누가복음 구 장 구 절인데요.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헤롯이 헤롯의 말이 뭐예요? 이 사람이 누군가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팔 장에서는 제자들을 통해서, 구 장에서는 헤롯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군가, 이분이 누군가를 질문한 이후에 누가는 오병이어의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은 바로 이런 분이야를 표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늘 본문의 내용, 베드로의 고백을 통해서는 드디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스도 메시아이시다를 직접적으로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병이어의 표적, 물고기 두 마리 떡 다섯 개로 남자만 오천 명을 먹이신 이 사건은 단순히 저녁을 굶어야 하는 사람들에게 배고픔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라든가 경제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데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주님은 우리의 궁핍함과 굶주림의 긍휼한 마음을 갖고 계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기도 하십니다. 그러나 오병이어의 표적은 예수님 자신이 영원한 생명의 떡임을 보여주시고 우리들이 본질적으로 구해야 하는 것이 영원한 생명의 떡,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알게 하기 위함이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목적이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이런 놀라운 표적을 일으킨 예수님을 우리의 왕으로 삼자라고 생각한 겁니다. 이분이 우리의 왕이 되기만 하시면 우리의 경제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로마의 억압 아래 있는 우리의 이 상황들도 해결해 주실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그들을 피해 산으로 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죽은 사람을 살리는 그런 일들로 예수님의 이름이 높아지는 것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아님을 분명히 하시고 싶으셨던 겁니다. 그건 그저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곳에 나타나는 표적일 뿐이었는데, 그런데 사람들은 언제나 그것을 바랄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직접 가르치시기로 하신 겁니다. 누가복음 구 장 십팔 절로 가겠습니다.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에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되 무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때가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한 지 한 이 년 정도 지났을 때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미 갈릴리 북쪽 사람들은 물론이고 이스라엘 많은 곳에서 사람들은 예수님의 행하시는 일들과 그 소문을 들었을 것입니다.
더구나 구 장 일 절을 보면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분봉왕 헤롯까지 당황했다라고 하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아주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제 제자들을 통해 사람들이 나에 대해 어떻게 이야기하는지를 듣고 싶으셨던 겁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뭐라고 대답을 합니까? 사람들이 세례 요한이라고 하기도 하고 엘리야라고 하기도 하고 옛 선지자가 살아났다고 하기도 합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 상황을 좀 상상을 좀 해보시면 예수님의 질문에 제자들이 그래도 나름 뭐 괜찮겠다 싶은 말들을 꺼내서 예수님에게 했을 겁니다. 당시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에게 하는 말은 뭐냐면 뭐 제, 죄인들과 함께 밥이나 먹는 죄인들의 친구 이런 거였는데 제자들은 그래도 조, 좋은 말, 세례 요한, 엘리야 뭐 그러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최고의 사람이니까 인물이니까 나름 잘 대답했다 뭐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 대답을 들은 예수님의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 겁니다. 그리고는 다시 질문하시는 거죠. 그럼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니? 이러시는 겁니다. 이 말이 뭐예요? 대답이 틀렸다라는 거죠. 이제 제자들이 잘 대답해야 하는 겁니다. 그 순간 제자들의 머릿속에 여러 가지 생각이 떠올랐을 겁니다. 그런데 그때 베드로가 나서서 대답을 합니다. 하나님의 그리스도십니다. 여기 그리스도란 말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이니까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즉 메시아를 뜻하는 겁니다. 딱 핵심을 집어내서 하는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예수님은 베드로의 대답을 들으시더니 이것을 사람들에게 알게 하지 말라고 경고하십니다. 마태복음의 표현으로 한다면 베드로의 이 고백은 이것을 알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할 정도로 맞는 말임에도 불구하고 왜 예수님은 이것을 사람들에게 알리지 말라고 경고하셨을까? 아니, 오히려 예수님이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것을 더 알려야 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요? 그런데 왜 예수님은 전혀 다른 반응을 보이신 걸까요? 그건 제자들의 생각이 무리들, 이 유대인들과 별반 다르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제자들의 생각도 사람들처럼 예수님의 여, 예수님께서 영광의 왕으로 오신 메시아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이 대화 이후에 제자들은 서로 누가 더 크냐고 싸우기도 하고 야고보와 요한의 엄마는 예수님을 찾아와 하는 말이 자기 아들들을 나중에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해달라고 청탁을 하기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제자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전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들이 전하는 예수님은 이스라엘을 해방하고 이스라엘을 회복해 하시는 분, 자기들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 먹을 것을 채워주시는 분으로 오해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는 영광의 메시아로 오해케 될 것이 뻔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생각을 가진 제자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전하면 안 되는 거였고, 이제부터 예수님은 고난당하시는 메시아의 모습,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제자들에게 알려주시기 시작했던 겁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구 장 이십이 절로 가겠습니다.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여기 보시면 예수님이 어떻게 되신다고요? 고난을 받고 버림받아 심지어 죽임을 당한다라고 합니다. 이런 모습은 제자들과 유대인들이 상상도 하지 못했던 모습입니다. 메시아는 자기들을 해방하고 자기들을 구원할 그런 분으로만 생각했는데, 승리하는 분으로만 생각했는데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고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하니까 제자들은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오심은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다시 살아나심이 목적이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는 것은 그렇게 죽으심과 부활로 통해 이뤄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 유대인들에게 십자가란 그냥 형벌이고 수치이고 죽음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이 꿈꾸던 예수님, 이 땅에 영광으로 오실 메시아가 아니니까 제자들은 그 예수님을 말려야만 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인데요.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것이 제자들의 현실이었던 겁니다. 제자들의 실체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했어도 온전한 이해를 하지 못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죽음과 부활의 주님을 만나기 전에는 예수가 메시아임을 전하면 안 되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이라고 말하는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솔직히 주여 그리 마옵소서. 주님 죽으시면 안 됩니다. 그런 일은 결코 일어날 수 없습니다. 이런 것으로 갈 때가 많지 않으십니까? 고난을 당하고 십자가를 져야 하는 그런 삶으로 가는 것은 하게 해달라고 하지 않는 주여 그리 마옵소서를 외치는 삶이 우리의 모습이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것은 예수를 믿으면 안 되던 사업이 뭔가 해결이 되고, 예수를 믿으면 남들이 다 걸리는 암도 안 걸리고, 예수를 믿으면 배우자 잘 만나서 행복하게 사는 것, 이런 것을 기대하곤 합니다. 예수님께서 풍랑을 잔잔케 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병 고치는 일들을 하셨던 그런 예수만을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었으면 뭔가 좀 혜택을 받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야 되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 주님께서는 제자의 삶은 그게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이십삼 장 구 장 이십삼 절을 보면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뭐 하라고요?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자기 부인이 뭘까요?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첫 번째 자기 부인은 자기 생각을 내려놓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로 가겠는데요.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베드로가 예수님을 그렇게 두지 않을 거라고, 예수님 그렇게 고난당하게 두지 않을 겁니다라고 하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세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그러시죠. 그리고 그 다음에 하시는 말씀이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라는 겁니다. 생각하지 않고 생각한다. 자기가, 자기를 부인한다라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기의 생각을 내려놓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자기 중심적인 생각, 이기적인 생각, 탐심의 생각을 버리고 그 자리에 하나님의 뜻을 살피고 그 뜻을 생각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오늘 교회의 문제도 바로 여기서 시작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봉사를 하고 설교를 듣고 심지어 설교를 하는 사람조차도 주님이 말씀하시는 자기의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생각을 입는 것이 안 되는 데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이게 안 되는 신앙생활을 하니까 자꾸만 교회가 문제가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설교를 들을 때 그 내용이 내가 생각하는 것과 딱 맞아떨어지면 목사님이 말하는 그 설교는 그날 은혜가 되는 겁니다. 그럴 때 나는 은혜 받았습니다. 그러죠. 그런데 내 생각과 다른 설교를 하면 뭐라 그래요? 목사님이 틀렸어. 기분이 나빠지는 겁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그랬던 겁니다. 그가 얼마나 열심히 있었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를 부르셨을 때 그는 그 자리에서 자기가 하던 모든 생업, 이 고기 잡는 것을 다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른 사람이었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 심지어 가족도 두고 예수님을 따라서 삼 년 동안 생활했던 그런 베드로였습니다. 그렇게 다 버렸다고 생각했는데 몸은 그렇게 주님을 따라다니고 있지만 베드로는 여전히 그 내면 안에 자기의 생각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생각하기에, 내가 생각하기에 예수님을 그렇게 죽게 둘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인지는 관심이 없고 그것을 생각하지는 않고 그냥 자기의 생각이 먼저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을 버린 것 같았지만 자기의 생각을 버리지 못하면 자기 자신을 부인하는 사람이 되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부인하는 삶의 첫 번째 모습은 나의 생각을 버리고 그곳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자기를 부인한다라는 것은 내가 인생의 중심에 있지 않다는 것을 고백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자면 자기 자신을 인생의 중심에 두는 삶을 버리라는 겁니다. 그런데 세상은 이렇게 말하죠. 인생의 주인은 바로 너 자신이야. 이렇게 말합니다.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 자신이니까 다른 사람 신경 쓸 것도 없고 네가 원하는 것을 위해 너 자신을 위해서 살아야 된다라고 세상은 말을 합니다. 물론 어떤 일면에서 보면 자아를 찾지 못하거나 너무나 낮은 자존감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뭐 심리학적인 관점에서 사람들의 눈치 보지 말고 너 좀 챙기면서 살아야 돼 라는 의미에서는 이 말이 맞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내가 인생의 중심이 되면 모든 기준이 내가 됩니다. 좋은 것의 기준, 선의 기준이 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성공해야 좋은 것이고요. 내가 많이 가져야 좋은 것이고요. 내가 높아져야 좋은 겁니다.
그래서 신앙이라는 것도 내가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세상에서 높게 여김을 받는 것이 하나님이 더 좋아하실 것이라는 세상의 가치관을 갖고 그것을 위해 기도하는 겁니다. 심지어 교회도 그렇습니다. 교회도 큰 교회를 짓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뭐 어디에 몇 명을 파송하고 그런 것을 해야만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우리 교회가 뭘 했다가 기준이 되는 겁니다. 혹시 살리에르 증후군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영화 아마데우스를 보면 모차르트와 동시대를 살았던 살리에르는 당시 오스트리아 빈의 궁정 악장이었고 성공한 음악가였지만 이 모차르트의 천재성 앞에서 절망을 합니다. 모차르트가 그냥 한 번도 수정한 적 없이 그냥 악보를 쭉 그려나가요. 초고였습니다. 처음 그냥 그린 악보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더 이상 손댈 게 없는 겁니다. 여기에 음 하나를 바꾸면 너무나 그, 그 악보가 이상해지는 거예요. 그런 모차르트를 바라보며 그렇게 겸손할 줄 모르는 모차르트의 모습을 보면서 이 살리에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요. 하나님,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작곡가가 되게 해주소서. 음악을 통해 당신을 찬양하며 나 또한 영원히 추앙받는 작곡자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한다라는 말을 하고 있지만 그의 내면은 뭡니까? 자기가 높아지기를 원하는 겁니다. 이미 그는 많은 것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삼십육 년이나 궁정 악장을 할 정도면 부와 명예도 다 가진 겁니다. 그럼에도 그는 자기가 중심이 되지 못하는 것에 대한 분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자 자기가 그렸던 악보를 다 찢어서 불 속에 집어넣어 버립니다. 내가 주인공이어야 하는데 이인자로 산다는 것을 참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모습이 살리에르에게만 있을까요? 차이는 있겠지만 우리도 우리가 인생의 주인공이 되기를 원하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내가 좋은 것이 기준이 되기를 원하는 삶이 혹시 있지는 않으십니까? 내 삶의 주인은 나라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런데 주님은 deny yourself, 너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신자란 바로 이 삶을 살아내는 싸움을 하는 사람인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편지를 쓰면서 자신의 사도성에 대한 것을 강조를 합니다. 나는 사도가 맞다. 내가 어떤 사람보다 열심히 있고 은사를 가졌고 신비한 경험을 했다라고 말을 하죠. 그러나 그런 말들을 다 하면서 내가 사도라는 증거는 거기에 있지 않고 내가 그리스도를 위해 고난의 그리스도께서 가신 그 길을 따라가는 것 거기에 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에 가면 십사 절, 십칠 절에 이렇게 사도 바울이 고백을 합니다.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갈라디아서 육 장 십칠 절인데요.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다. 이 흔적이 어떻게 남았다라고요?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으로 남았다라는 겁니다. 바울은 자신이 로마 시민이고 많은 것을 배웠고 좋은 학파에 속해 있었고 내가 열심히 있고 많은 은사를 경험한 것으로 자신이 사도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나의 정체성을 내가 가진 것으로 증명하지 않습니다. 그가 말하는 나의 정체성이란 내 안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는가 하는 겁니다. 내가 주님의 가신 그 길을 가고 있고 그 삶의 고난을 경험한 그 십자가의 흔적이 있는가를 확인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십자가는 분명히 사형도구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나를 따라오려면 거기에 우리를 매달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속적인 가치관, 이기심, 성공하려는 나의 야망, 하나님 없이 자기 마음대로 살고 싶은 욕망, 이런 것들이 나를 사로잡지 못하도록 못을 박는 것이 바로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를 지는 것을 주님이 한 번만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한 번만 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주님께서는 자기 십자가를 날마다 지라고 하십니다. 예수를 믿고 예수를 만난 사람 중에 바르게 살아보려고 한 번, 두 번 십자가를 지겠다 결심하지 않은 사람이 없을 겁니다. 그러나 십자가를 지는 것은, 그것이 힘든 것은 한 번, 두 번으로 끝나지 않고 날마다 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루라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으면 우리의 존재가 악한 성품이 주님의 인도하심과 다른 것으로 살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조차도 나는 날마다 죽는다라고 고백한 겁니다. 갈수록 사람들은 자신만을 생각합니다. 살기가 어렵다고 하지만 제가 어릴 때보다 지금 사회는 훨씬 더 잘 살고 있죠. 그럼에도 다른 사람을 생각하는 마음은 훨씬 적어진 것이 사실입니다. 아니, 오히려 다른 사람을 배척하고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지면 마치 그는 나의 적인 것처럼 그렇게 나누어 버리는 그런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사람들이 자기 자신의 생각을 살고 자기가 중심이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큰 위기는 그것을 바르게 인도해야 하는 책임이 교회에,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신자들마저도 그렇게 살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향해 세상의 빛이라고 소금이라고 하셨음에도 나를 부인하지 않고 이기적인 신앙인에 머물러 있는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그리스도인들이 교회가 세상의 소망이 되지 못하는 것이 가장 큰 이 시대의 위기인 것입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의 삶에는 이 십자가의 흔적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이 매일 살아내는 삶의 자리에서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그 싸움을 해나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때에 우리를 통해 주는 그리스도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고백을 사람들이 알게 될 것입니다. 내가 잘 살아가고 있는가를 어떻게 확인할 수 있으시겠습니까? 오늘 내 성품이, 내 생각이, 내 욕심이 십자가에 죽고 흔적을 가졌는가로 확인되는 것입니다. 언젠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셔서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너 얼마나 많이 가졌어? 이런 거는 묻지 않으실 겁니다. 네가 세상에서 얼마나 높은 자리에 앉았는지도 묻지 않으실 것이고 네가 얼마나 많은 일들을 했느냐고 묻지 않으실 겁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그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이고 달란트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한 가지 물으실 겁니다. 네가 있는 삶의 자리에서 얼마나 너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졌니?
그때 우리 모두가 자기를 부인하는 삶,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아서 정말 고맙다는 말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삶의 자리가 영광과 섬김이 아닌 고난의 십자가 내려놓음의 자리에 있어서 그리스도의 고난을 내 삶에 채울 수 있는 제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